당진 이동은 당진의 원도심으로 팔천 세대, 인구는 이만여 명으로 당진 일동과 더불어 당진시의 대표적인 인구 밀집 지역입니다. 채운동, 대덕동, 행정동 등 여섯 개의 법정동과 백이십팔 개의 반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당진시의 교육 중심지로서 초등학교 두 곳, 중학교 한 곳, 고등학교 두 곳으로 당진시에서 가장 많은 학교가 있습니다. 천구백십사 년 이배면, 천구백이십팔 년 당진면으로 바뀌었다가 이천십이 년 당진읍에서 당진 이동으로 분리되었습니다. 당진 이동은 토마토로 유명합니다. 도태랑 다이아 품종의 토마토를 총 면적 사만 오천 제곱미터에서 매년 삼백 톤 이상을 생산하고 있으며 지역민뿐 아니라 전국적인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매년 사월에 펼쳐지는 당진꽃 벚꽃길 걷기 행사입니다. 지구의 날과 연계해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당진천 주변 왕복 오 킬로미터 구간에 천 명의 시민과 방문객들이 참여해 성황을 이룹니다. 대덕공원은 온 가족이 함께 이용하는 편안한 산책 코스와 백제 부흥길인 내포문화숲길이 조성되어 있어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소통하는 사람들, 인정과 희망이 넘치는 마을. 여기는 당진시 당진 이동입니다.